오늘 말씀은 질서와 법칙대로 살자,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모든 것이 질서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태초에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모든 것을 한꺼번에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육 일 동안 점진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첫째 날에는 빛과 어둠을 만드셨고, 둘째 날에는 하늘을, 셋째 날에는 땅과 바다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땅에 각종 채소와 과목을 내게 하셨습니다. 넷째 날에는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습니다. 다섯째 날에는 바다의 큰 물고기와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만드셨습니다. 또한 하늘의 궁창에 각종 새들을 만드셨습니다. 여섯째 날에는 땅의 생물과 육축과 짐승을 종류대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육 일 동안 창행하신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전 삼 일은 지구의 생명이 생존할 수 있는 생활 터전을 준비하셨고, 후 삼 일간은 그 터전 위에 살아갈 피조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순서대로 질서 있게 만드셨습니다. 어느 것 하나 순서가 뒤바뀌어 피조물을 생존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였습니다. 식물은 동물을 위합니다. 동물은 식물을 위하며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우주의 모든 별들까지도 하나도 충돌하지 않고 질서 있게 운행하게 하셨습니다. 이런 점에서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서는 지으신 모든 것이 보시기에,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으신 모든 세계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질서대로 움직이는 것을 보시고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시면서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질서대로 이루어질 때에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질서와 법칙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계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와 관계에서도 규례와 율, 법도와 율례의 질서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사십육 절 말씀 보면은 이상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를 세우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이니라. 아멘.
목회자와 성도 간에도 질서와 법칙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이하의 말씀 보면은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저희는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가 회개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저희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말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세상과 왕, 세상 왕과 백성 간에도 질서와 법칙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삼 절로 십칠 절의 말씀 보면은 인간의 세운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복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악행을, 악행하는 자들을 징벌하고 선행을, 선행하는 자를 보장하기 위하여 그의 보낸 방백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자유하나 그 자유를 악을 가리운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공경하라. 아멘. 이웃 간에도 질서와 법칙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 이하 네 형제가 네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는 것이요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부부간에도 질서와 법칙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삼 절의 말씀 보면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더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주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친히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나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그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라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를 사랑하기를 제 몸같이 할지니라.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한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나 누구든지 언제든지 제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보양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의 몸의 지체임이라. 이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몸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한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같이 하고 아내도 그 남편을 경외하라. 아멘. 부모와 자식 간에도 질서와 법칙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 보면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주인과 사환 간에도 질서, 질서와 법칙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이 절로 이십일 절 이하의 말씀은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공고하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뿐만 아닙니다. 에베소서 육 장 오 절로 구 절 말씀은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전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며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 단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하는 자나 주에게 그대로 받을 줄을 앎이니라. 상전들아 너희도 저희에게 이와 같이 하고 공갈을 그치라. 이는 저희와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세우신 바로 질서와 법칙입니다. 이 질서와 법칙들을 잘 지켜나갈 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칭찬하십니다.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질서와 법칙을 얼마나 잘 지키고 있습니까? 어떤 이들은 하나님과 관계에서만, 관계에서는 최선을 다하는데 사람과의 관계가 좋지 못합니다. 어떤 이들은 목회자와 관계는 좋은데 성도 간의 관계가 좋지 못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교회와의 관계는 좋은데 남편이나 아내, 가족과의 관계가 좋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창조 사역을 통해 보여주신 것은 질서와 법칙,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는 것이 아닙니다. 질서와 법칙은 모든 관계의 질서가 질서대로 움직여 조화를 이루어 갈 때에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하며 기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이런 속성을 잘 깨달아 어디서든지 누구와의 관계에서든지 질서를 어지럽히는 자가 아니라 질서를 잘 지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창세기 일 장을 통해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 은혜 받으시고 또한 묵상하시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광대하신 능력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정말 인간의 머리로는 도저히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광대하신 능력 앞에 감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그분을 나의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사실에 감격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이 있기 전 영원전부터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가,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완전 무의 상태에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광대하신 능력은 우리의 머리로는 측량할 수 없는, 없을 정도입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놀라운 은혜에 항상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스스로 계시면서 무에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또한 엿새 동안 하늘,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창조하신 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은 어떻게 기뻐하신다고 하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보시기에 성령으로 충만한 모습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을 기뻐하십니다. 모든 것이 질서 있게 이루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범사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그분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늘 성령으로 충만하게 애쓰고 힘쓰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진 질서와 법칙을 잘 지켜 나가십시오. 그래야 할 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칭찬받게 됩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들을 보며 하나님의 아름답고 선한 창조의 손길을 찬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께서 그토록 소중하게 여기시는 창조임, 창조임을 깨닫게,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모든 것을 적당히 하고 질서대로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큰 감사와 기쁨 가운데 질서와 법칙으로 긍지 있는 신앙으로 살아가고 한 주일 동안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올리옵나이다. 기도합니다.